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아, 이번 맵은 일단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우선 대학교가 나왔습니다.
내가 필투
자, 기본적으로 우르프 전설을 들었을 때 대학교가 나오면 상징은 웬만하면 뒤집개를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걸 고르는 게 좋다. 자, 그 외의 것들은 데마시아 말고는 먹을 만한 거 많이 없습니다. 어, 일단 케일이성. 자, 이러면 데마시아 아니면 학살자까지 괜찮아요. 근데 이제 학살자랑 데마시아가 같이 나오면 무조건 데마시아입니다. 자, 항상 유닛이 많이 나온 것들을 필드에 올려놓는 습관을 들이라고 했고요.
언제나 승리한다.
자, 근데 이제 사미라 같은 경우에 보다는 케일이랑 애쉬로 가겠습니다. 자, 왜 애쉬로 가냐면 애쉬가 토벌자잖아요. 토벌자 카르마가 좋으니까 애쉬를 올려놓는 거예요. 이 사미라 같은 경우에는 올려놨을 때 녹서스가 나올 수가 있는데 녹서스 문장은 나쁜 건 아니지만 곡궁이 많이 없는 상태에서 녹서스 문장이 나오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녹서스가 언제나 승리한다.
자, 일단 첫 번째 거 진짜 재밌는 거 아니면 넘어갈 겁니다. 잔혹한 계약 재밌긴 한데 이것도 그냥 넘어갈게요. 자, 고서 일단 바로 까고 시작. 진짜 먹을 수 있는 게 학살자밖에 없기는 한 것 같아요. 아, 토벌자도 나왔는데 이거 선택이에요. 학살자 버리고 토벌자 갈 거냐, 아니면 학살자랑 섞으면서 갈 수 있는 덱을 선택할 거냐인데, 자, 이거는 불안당 상징으로 갈게요. 불안당을 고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제가 불안당 상징에 대해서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이 하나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학살자 문장을 먹었기 때문에 불안당을 골랐습니다. 모데카이저가 불안당 상징이 들어갔을 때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키워야 되는 유닛이 키아나 그리고 모데카이저 뭐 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자를 봐주면서 넘어갈게요. 이건 뭐 빌드업을 할 수 있는 게 나온 게 없습니다. 자, 일단 최종 조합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 불안당 육 학살이 될 것 같아요. 학살자랑 불안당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육 학살에 사 불안당, 이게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녹서스에다가 모데카이저를 쓰는 방법. 자, 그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일단 그브, 카타, 키아나가 다 나왔어요. 자, 이러면 이제 사 불안당을 넣어주는 게 무조건 좋고요. 불안당 상징을 일단은 케일한테 주겠습니다. 자, 학살자 상징 같은 경우에는 카타리나를 주도록 할게요. 학살자 카타, 옛날에 구 시즌 때부터 굉장히 좋은 덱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불안당 덱을 갈 때 기본적으로 그레이브즈 삼성을 찍는 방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브 삼성각이 나왔다면 그때는 그브한테 학살자 상징을 주면서 그브 풀템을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브 삼성을 찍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모데카이저 아니면 키아나 이렇게 키우면서 갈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곡궁 비에프, 자, 이쪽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없으니까 망토로 가는 겁니다. 수은장식띠 하나 있으면 좋고요. 불한당이 네 개 들어갔을 때는 마법 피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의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는 사 불한당의 사 학살자 빌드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온 충격기 같은 경우는 카타리나한테 주는 게 가장 좋아요. 자, 나머지 팔면서 그냥 이자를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우리가 그레이브즈가 많이 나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브 삼성은 패스했잖아요. 자, 그러면서 연승 테크로 바뀌었으니까 레벨업을 빨리 해줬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일단 칠 레벨까지 가서 모데카이저를 찾을 겸 카타 삼성을 같이 노려주는 플레이로 갈 것 같습니다. 삼 원짜리랑 사 원짜리가 잘 나오는 구간이 칠 렙 단계이기 때문에 칠 렙 조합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자, 항상 불한당 배치를 할 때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불한당 유닛들을 위에 올리는 겁니다. 확실히 사 불한당이 들어가니까 일성이 많아도 되게 세요. 지금 피백을 이겼습니다. 자, 다른 유닛은 키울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명하노니 죽어라!
불한당, 학살자 이거를 섞여있는 애들만 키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 같은 경우도 모데카이저 공속 관련된 거를 챙겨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키아나 잘 나오고요. 자, 템도 웬만하면 진짜 딜템으로 가야 됩니다.
상대가 안 되네.
그럼 여기서 지금 다른 아이템을 처리하고 나면 가고일이 남잖아요. 그래서 망토랑 조끼를 처리할 수 있는 방향성으로 선택해야 돼요. 뭐 피바 정손, 피바 밤의 수학자 이 정도가 있는 것 같고요. 키아나가 제일 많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키아나를 먼저 키워줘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피바라기를 줄 거라면 정의의 손길, 피흡템 같이 줄 필요는 없어 보여요. 밤의 수학자 이걸로 가겠습니다. 자, 특히나 불한당은 이제 일정 피 이하로 떨어졌을 때 불한당 시너지가 터지잖아요. 그래서 밤의 수학자랑 굉장히 시너지가 잘 맞아요.
좋네.
자, 일단 증강체가 조금 애매해요. 자, 그냥 무난하게 아이템 주는 걸로 가겠습니다. 어차피 학살자 유닛들 전부 다 육학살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템을 주면 좋아요. 자, 그리고 이거 육 레벨 찍겠습니다. 자, 찍을까 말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자, 그냥 연승이니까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넣을 게 딱히 없지만 미스포춘 하나 정도 빌드업 단계에서 약한 유닛이 아니다 보니까 활용할 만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조끼가 나왔잖아요. 방템이 별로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 카타리나를 쓰기 때문에 태블망이나 모렐로 같은 것도 필요가 없어요. 자, 그래서 거인의 결의로 갈 확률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자, 키아나. 자, 근데 키아나를 이제 잘 나오긴 했지만 육 렙 단계에서 삼성을 찍을 것 같진 않다. 자, 이런 판은 모데카이저 좀 빨리 찾는 게 좋아요. 자, 근데 이게 또 곡궁이 좀 많이 필요하잖아요. 지금부터는 곡궁을 진짜 웬만하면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곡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장갑을 더 챙겨오겠습니다. 장갑은 많으면 좋아요. 오, 모데카이저 나왔고요. 잠깐만, 이러면은 당장에 모데카이저를 쓰면서 불한당 상징 넘겨주고요. 녹서스를 쓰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조끼 쓸 데 없잖아요. 그냥 밤의 수확자도 하나 만들어 버릴게요. 지금부터 나오는 템들 그냥 전부 다 만들면서 곡궁에 관련된 거 나올 때마다 모데카이저 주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칠 레벨을 가서 무리해가지고 돈을 쓸 필요가 없어요. 자, 학살자도 뭐 케일일, 퀸, 렉사이 전부 다 쓰고 있다가 아트록스 나오면 나중에 바꿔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녹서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부터 이기면서 갈 수 있다면 스택을 많이 쌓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카타리나도 키우고 모데카이저도 키우니까. 나중에 녹서스 같은 경우에도 스웨인을 쓰는 게 아니라 사이온으로 바꾸고요. 그럼 이제 value가 올라가면서 시너지도 완벽하게 구성이 됩니다. 고연포를 주는 것보다는 제가 볼 때는 내셔의 이빨을 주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어차피 불한당으로 뛰어 들어가기 때문에 고연포가 별로 중요하진 않을 것 같다.
난 물러서지 않아.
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칠 레벨 오십 원까지 무난하게 왔고, 자, 장갑 한 개 나왔고요. 자, 이거 여기서 이성작은 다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넉서스를 위해 피를.
어, 벨베스? 어, 벨베스도 살짝 쓰고 싶긴 해요. 다리우스가 지금 이성이 나왔는데 다리우스도 이거 이성 나왔으니까 스웨인 대신에 쓰겠습니다. 근데 또 사이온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다리우스도 버릴게요. 아, 벨베스 나와가지고 좀 고민이 많이 돼요.
우리 손에 달려있어.
벨베스 불한당도 좋지 않을까 진짜 그렇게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 자, 그리고 이거 지금 연운 나왔으니까 그냥 정의의 손길도 만들어버리겠습니다. 이거를 지금 모데카이저한테 그냥 줘버린 이유는 어차피 자석 제옥이 있으니까 나중에 공속템이 나오면 빼주면 된다는 마인드로 줬어요. 자, 오늘은 아니야. 밤의 끝자락 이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캐리형 유닛이 정말 많고 육학살 들어가면 학살자들이 전부 다 쓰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이템을 주는 결전용 꾸러미로 가도록 할게요. 그냥 이번 선택 같은 경우는 그냥 전부 다 괜찮았습니다. 자, 카타 붙었고요.
어서 덤벼.
자, 퀸이성.
지금이야. 난 물러서지 않아.
일단 팔 레벨을 당장에 가는 것보다는 지금 이 상태에서 전부 다 삼성작을 봐주고 그 다음 팔 레벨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명하노니 우리 손에 달려있어.
자, 유닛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긴 했지만 일단 들어갈 자리는 없습니다. 여기에서 육학사를 쓰려면 니코 빼고 사이온 빼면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육학사를 그렇게 급하게 넣진 않겠습니다. 그냥 삼성 다 찍고 팔 렙 찍고 니코 빼면서 육학사를 넣어줄게요. 자, 이거 렉사이 이성이 붙었으니까 케일 빼고 렉사이 들어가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시 오십 원까지.
우리의 사전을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어, 퀸이 잘 나오네요. 자, 퀸 삼성을 노릴 필요는 없어요. 자, 근데 잘 나오니까 그냥 같이 삼성을 찍는 거고 육학사를 받기 때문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또 에코 이성이 나왔어요. 에코는 템이 없기 때문에 안 써도 되긴 하지만, 자, 그래도 붙었으니까 그레이브즈를 빼고 쓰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진짜 곡궁템이 한 개도 안 나왔습니다. 그 공속이 너무 답답한데요? 세기는 센데. 자, 이것도 배치를 살짝 왼쪽으로 바꿔줬다면, 아지르를 빨리 잡았다면 가능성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곡궁이 많을 때 고연포나 그런 걸 만들어주는 거지, 이렇게 많이 안 나왔을 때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셔의 이빨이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고 벨트를 갖고 오기는 조금 부담감이 있어요. 장갑을 그냥 한 개 더 갖고 오면서 일단 딜템을 먼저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자, 이거 인피로 갈게요. 인피. 야, 퀸이 벌써 한 마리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카타 잡아야 되고요. 자, 여기까지. 자, 그리고 이제 불한당 모데카이저 덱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데카이저 아이템이 되게 중요한 건데, 모데카이저 지금 전투를 봤을 때 방금도 한 방이 터졌고요. 그리고 공속이 굉장히 답답한 걸 봤으니까 이번에 완전히 모데카이저 원킬로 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리우스 필요 없고요. 자, 모데카이저 페어. 원래 이제 불한당을 제외하고는 약간 밑으로 빼는 게 좋은데 지금 전투 구도를 보니까 계속 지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양 끝에 불한당을 놔두고 가운데에 한번 사이온이랑 렉사이를 둬볼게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일단 문제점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삼성을 전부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창고 자리가 많이 없습니다. 자, 이러면 K를 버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K를 버릴 생각하는 것보다는 진작에 니코를 날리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넉서스를 위해 피를!
니코 날렸으면 K를 버릴 일이 없었어요. 자, 일단 삼성을 먼저 찍는 걸로 하고 지금 에코가 또 나왔기 때문에 니코 버리고, 자, 창고 비우고 아이템 먼저 먹으면서, 자, 아이템을 먼저 까야 되고요. 자, 이건 있잖아요. 그냥 수호자의 맹세 하나밖에 갈 수가 없고, 그러니까 지금 딜템을 더 만들 수 있는 구조가 거학밖에 없습니다. 자, 퀸 삼성각이 나왔으니까 거학은 퀸한테 줄게요. 물론 여기서 거학을 그냥 카타리나한테 주셔도 상관이 없었어요. 자, 피가 한 삼십 정도 가면은 그때 한번 올인을 쳐보겠습니다. 지금 쳐도 되고요. 자, 렉사이 삼성은 포기. 카타는 잡아야 되고, 그러면 이제 에코도 포기.
넉서스를 위해 피를!
자, 키아나 붙었고요.
내가 명하노니 죽어라!
카타 한 마리. 일단 잘 나오긴 진짜 잘 나왔습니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자, 일단 필토버 사십, 사십 스택입니다. 자, 필토버 사십 스택은 웬만하면 못 이기는데 이게 또 불안당일 때는 여기를 카운터를 칠 수 있기는 해요. 이거는 이제 모데카이저 이성이 좀 나오거나 나중에 배치를 약간 박스를 깰 수 있게, 자, 그렇게 해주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자석 제어기 빼가지고 그냥 아이템을 좀 바꿔줄게요. 이게 지금 키아나가 생각보다 일을 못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인피까지 그냥 퀸한테 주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학살자를 잠깐 못 쓰니까 중간에 라이즈 같은 거 잠깐 활용하면서 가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피바 밤수만 다시 키아나한테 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피바라기는 근접한테 좋은 거니까 어쩔 수 없이 키아나 다시 줘야 되고, 밤의 수학자도 마찬가지로 불안당한테 좋은 거니까 불안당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인피만 빼준 겁니다. 일단 팔 레벨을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요. 팔 레벨 가서 케일 찾는 것보다는 아트록스를 얼른 찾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냥 모데카이저 이성 붙여버리겠습니다. 뭐 이온 충격기 있으니까 스태틱이 별로 의미는 없어요. 어, 케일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팔 레벨. 다시 렉사이랑 라이즈 버리면서 케일 넣으면 되고요. 일단 조합은 다 완성이 됐어요. 자, 이거는 그냥 올인 쳐가지고 삼성을 다 찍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에코는 노템이지만 지금부터는 여유가 되는 상태니까 그냥 에코도 다시 노려볼게요. 이건 진짜 완벽하게 되게 구성된 상태라서 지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자, 이거 지금 약간 불안불안한 거 보니까 그냥 바닥 쳐가지고 카타리나 삼성이라도 찍어야 됩니다. 어, 일단 아트록스 나왔고요. 자, 그래서 K를 빼고 렉사이 삼성 정도를 포기하면서 아트록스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기면 에코를 살게요. 자, 스태틱도 그냥 퀸한테 줘버리겠습니다. 퀸 궁 빨리 쓰게. 어차피 지금부터 완제템 나와도 카타리나랑 키아나 챙겨주면 돼요. 아, 근데 이거 필토오버를 못 이기는데요? 이게 원래 카운터가 맞긴 맞습니다. 근데 이것도 보시면 왼쪽으로 모데카이저가 갔을 때 그때 아펠리오스 좀 빨리 잡았을 거잖아요. 그럼 제가 봤을 때 이겼을 것 같아요. 자, 이기고 에코 샀으면 베스트였는데 그거 못 산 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먹어야 될 거는 모데카이저 아이템 아니면 도장 같은 거 먹으면서 에코한테 준다. 자, 그런 느낌 괜찮아요. 아니면 육학살이기 때문에 렉사이를 줘도 되고 아트록스를 줘도 됩니다. 근데 이거 있잖아요. 에코를 그냥 포기할게요. 이거 에코 왜 포기하냐면 에코 어차피 노템에다가 카타리나 찍으면 챔피언 복제기를 아낄 수 있는데 아트록스 이성을 찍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일단 내셔도 나왔고 고연포도 나왔어요. 아, 이건 진짜 고민됩니다. 그냥 거결을 먹겠습니다. 이게 또 피바 거결까지 들어가면은 키아나가 조금 더 세지긴 하거든요. 아까는 계속 터졌었는데 거결 들어가면 잘 안 터져요. 아니면 여기서 내셔의 이빨을 그냥 먹고 내셔를 준 다음에 정의의 손길을 빼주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 이 등까지 왔어요.
어? 잠깐만, 이 등까지 왔다는 거는 필토버가 죽었다. 지금 남은 상대 완전 약합니다. 자, 책략과 value deck인데 심지어 미스포춘도 이성이에요. 잠깐만, 이거 일 등 됐네요? 자, 배치도 딱히 뭐 볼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캐리 유닛을 오른쪽 왼쪽 나누기만 할게요. 미스포춘을 쓰고 있기 때문에 가운데에 몰아놓으면 미스포춘한테 바로 다 맞아버리니까 그렇게 두면 안 되고요. 자, 이렇게 놔두면 일단은 아지르는 무조건 모데카이저가 잡고, 자, 미스포춘 잡았고요. 확실히 모데카이저가 세긴 셉니다. 두 방이나 세 방만 치면 잡는 것 같은데 그 두 방, 세 방 치는 게 <laughs> 너무 오래 걸려요. 라바돈. 자, 이러면 이제 카타리나 캐리력 더 올라가는 거고요. 자, 상대방이 삼성을 보고 있는 것도 딱히 없습니다. 견제할 것도 없다는 뜻이에요. 근데 일단 미포 삼성은 뽑긴 뽑았네요. 어쨌든 이번에 중요한 거, 학살자 다 먹었을 때 불안당 떠올렸기 때문에 일 등 각이 나온 거잖아요. 이거는 아무리 봐도 질 수가 없어요. 물론 상대방이 지금 카운터 치려고 밤의 끝자락까지 먹긴 했는데 그래도 안 됩니다. 일단 삼성도 되게 많이 찍었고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불안당 모데카이저 덱은 대회에서 좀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일단 또 이게 일 등이 됐습니다. 진짜 지금 제가 점수 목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거의 다섯 판 이상 순위가 일, 이 등이 많아요. 그러니까 점수 올릴 때 제가 어떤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지 거기를 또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오십 킵을 많이 했지만 제가 최근에 보여드렸던 카르마 덱, 뭐 기원자 덱 보여드렸을 때는 엄청나게 빠른 템포 운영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잘 저울질하는 방법을 아시면 좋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